펌프 교환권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자, 어떤 장비인지 한번 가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저쪽에 있는 장비고요. 오늘 장비 같은 경우는 작업장치 사용 중에 작업장치 자체가 느려지는 거예요. 엔진의 문제라기보다는 펌프 자체에서 보내주는 유압의 문제인 거고, 2015년식 장비예요.
펌프. 몇 년식이에요, 이거? 자,
10년째 타고 계십니다.
외관상으로 이렇게 특별히 문제 있거나 한 건 아닌데 좀 노후된 그런 모습들이 좀 있고요.
네.
앞에 이게, 자, 여기 보시면 노란색 장비이고 얀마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옛날 모델이고요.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이미 운행한 지가 벌써 11,000시간이 넘었는데 뭐예요?
11,792요.
예, 조경 쪽에서 쓰시던 장비예요. 일반 건설 장비보다는 낮을지 몰라도 그래도 사용량이 좀 되고, 원래 상태는 많이 더러웠었는데 제가 청소를 좀 해놓은 상태예요.
아, 조경 쪽. 네, 아,
아무래도 11,000시간쯤 타시다 보니까 흙이랑 뭐 유압유랑 여러 가지가 섞여서 범벅이 돼 있던 상태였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유압 정비를 하려면 청소를 해서 어느 정도 깔끔한 상태를 만들어 놔야 되기 때문에 이미 압력 체크도 다 해서 펌프에 문제가 있다는 거를 확인을 했고요.
야, 네,
고객과 상담을 한 후에 교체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고객분이 좀 많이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어때요?
네, 작업장치가 너무 느려지는 바람에 이제 불편함을 느끼셨고 저희 쪽에 방문을 하게 되신 거죠.
네. 순서는 어떻게 보통 진행되나요?
기존 펌프에 청소를 한 후에 솔레노이드 밸브가 연결되어 있는 배선들을 탈거를 하고요. 그 후에 연결되어 있는 호스들을 탈거를 하게 됩니다.
아, 야, 이거 신품 펌프고요. 커넥터라는 것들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네, 쯤 되시면은 교체를 하시는데 이 고객님 같은 경우도 이미 장비를 구매를 하셨어요. 세븐 장비 새로 나온 거 구매를 하셨고 간단한 작업들을 할 때 사용하셨던 거고요.
아, 네.
근데 그거를 조금 더 유지를 하고 싶으셔서 펌프를 교체를 하시게 되신 거고요.
펌프 교환 같은 경우 작업 시간은 어느 정도 보통 잡고 하나요?
2시간 이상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2시간 이상. 네.
네.
고객분들이 하기에는 좀 무리수인가요? 어때요?
솔직히 쉽지 않다고 생각은 해요.
네.
저번에 어떤 분은 장착을 하셨었는데 호스를 잘못 연결을 하신 분들도 계셔서.
아, 그러니까 전문가가 제일 하는 게 제일 좋겠죠, 당연히.
그렇죠.
예. 뭐 당연한 건데.
당연하죠, 아무래도. 예. 오케이.
와, 나왔습니다. 야, 이 무게가 상당할 텐데, 이거.
예.
야.
아, 근데 이것도 안 좋네. 아, 지금 보시면은 여기 갈라져 있잖아요.
아,
여기도 그렇고요.
네, 아래쪽도 지금,
이게 커플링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이거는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이게 오래돼서 그래요.
야, 잠깐만.
커플링 자체를 교환을 해야 되고요. 교환을 안 하면은 저 정도면은 작동은 하지만 곧 부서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위험한 상태인 거네요.
그렇죠.
요거는 부품만 교환을 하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이 통째로 떼서 이 안쪽에 있는 이 커플링만 교체를 하시면 돼요.
작업이 더 늘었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 name tie는 저희가 호스를 뗐을 때 호스가 종류가 정말 많잖아요. 많은 호스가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그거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네, 저희가 표시를 하는 거고요.
정확하게.
이 똑같은 거를 이 펌프 쪽에도 표시를 해 놓습니다.
더 추가로 할 작업들이 있나요?
이거 같은 경우는 오래된 장비다 보니까 호스도 교환을 해야 되고요.
뭐 호스?
일단 당장 정비할 부분은 없으세요. 새 펌프를 달고 압력 체크부터 뭐 유량 점검 등등 이제 펌프 상태랑 이제 제대로 작동하는지 점검을 할 거지만 그 상황에서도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장착이 다 마무리된 후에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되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